주해와 묵상 사이, 설교와 나눔 사이, 말씀은 힘이다. 날마다 주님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30장 13절에서 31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0장 말씀은 히스기야가 이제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전을 정결케 하고 또 사람들을 화목제물로 드려서 서로 관계가 좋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 백성들이 스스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는 장면입니다. 히스기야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남유다 사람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민족들까지도 너희들이 유월절을 지킬 사람은 빨리 와서 우리와 함께 지키자라고 서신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비웃었으나 많은 사람들은 그 마음에 동하여서 유다 예루살렘까지 내려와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유월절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셨으며 또한 그 유월절을 지킨 백성들이 어떤 유익을 얻고 그 결과 어떤 행동까지 이어졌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랐고 다른 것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똑바로 바라보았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고 즐거움을 주셨으며 예배의 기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삶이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배를 잘 드렸더니 운동성이 나타나서 사회가 변하고 또한 나라가 변하는 그런 일들까지 나타났다. 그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그것으로 통해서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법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둘째 달 무교절을 지키려요 사람들이 모였는데 큰 무리가 모였습니다. 그들이 모두 일어나서 제단과 향단, 우상숭배를 하던 모든 것을 다 제하여 버리고 유월절 양을 잡는데 부끄러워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입니다. 부끄러워했단 말은 성결하지 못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성결하게 합니다. 자, 제사를 인도해야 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성결하게 합니다. 그리고 딱 보니까 유다 사람들 모두가 많은 회중들이 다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그들 또한 유다 백성들이 성결케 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에서 온 이 북쪽 사람들은요, 속죄 제물을 드릴 때 그 자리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깨끗하게 하지 않은 상태로 유월절에 참여하여 버립니다. 자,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절기를 우습게 여긴 것 아닙니까? 자, 그때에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시옵소서라고 하는데, 여기서 사하시옵소서라는 말은 정결케 하시옵소서, 속죄해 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무슨 잘못을 용서해 달라는 것보다도 그들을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으셔서 그 백성들을 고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모두 제사 예물들 안 하고 그냥 기도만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자, 이 말씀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역대하 7장 14절에 솔로몬이 성전을 딱 짓고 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누구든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거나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이 이 히스기야의 이 기도 속에 성취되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정결케 하지 못했지만 그 절기를 지키러 온 그 백성들을 받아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신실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여기서 다 알 수 있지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켰더니 백성들이 크게 기뻐하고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고 찬송합니다. 백성들이 화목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화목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교제요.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쁨을 주셨으니 우리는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23절 말씀 보시면 온 회중들이 다시 7일 동안 그 절기를 지키기로 결의합니다. 그 7일 동안은 앞의 말씀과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 표현이요, 굉장히 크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다 즐거워하였다. 그냥 유다 백성들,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에서 온 자들, 그 다음에 거류민들까지, 이방인들까지도 모두 다 그 예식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더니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예루살렘에 이런 기쁨이 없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커다란 기쁨이 여기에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그런 기쁨을 사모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그렇게 기쁨과 예배가 온전하여졌더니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하늘에서 들리고 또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에 하늘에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직분의 회복을 말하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성전을 성결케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온전하게 되어지더니, 그러니까 거기에 직분자들이 온전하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기들이 잘 살지 못했던 걸 회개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는 자신 있게 직분을 잘 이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고, 그럼 직분자만 회복되었습니까? 31장 1절 말씀 보니까 온 백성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각각 있는 그 모든 산당과 제단들을 다 부셔버리고 버리면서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했습니다. 회중들이 예배의 감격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기쁨으로 죄악들을 끊어내는 일들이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고, 개인의 행동이 아니라 집단적 행동으로 나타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른 예배의 회복은 바른 거룩함의 운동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꿈꾸며 이 땅에서 거룩한 예배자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런 예배자의 마음으로 하나님과 온전히 교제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사실 수 있는 모든 운동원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과.